네, 지금부터 삼십일 번 문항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번 볼게요. 빈칸 문제니까 쭉쭉 가면서 단어 봐볼까? 어, online environment vary widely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온라인 환경은 다양해요. 매우 넓게 다양합니다. How easily you can save whatever happens there. How easily. 얼마나 쉽게라고 하죠. 얼마나 쉽게 you can save. 네가 저장할 수 있는지요. Whatever happens there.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간에 라고 하는 거죠. 무슨 일이지 일어나는 거죠. 어디에서? 온라인 환경에서. 온라인 환경에서 무슨 일인지 일어나든지 간에 너가 얼마나 쉽게 저장할 수 있는지에 있어서 있는지에 있어서 온라인 환경은 다양한 것 같아요. 내가 그걸 불러요. 뭐라 불러요? Recordability and preservability. Recordability, record, 기록 가능성. Preservability, preserve, 저장 가능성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 다음 거 갑시다. Even though니까 비록 뭐뭐일지라니까 역접 표시해서 세모 한 번만 할게요. 비록 even though가 어디까지야? 여기까지가 되는 것 같아요. 컴마. 왜냐면 얘가 동사니까 얘가 주어가 되는 거죠. 어, design activity membership. 소셜 미디어는 뭐 SNS, 온라인을 뜻하는 거고 소셜 미디어의 디자인 활동, 멤버십. 그러니까 멤버십은 약간 회원 관리, 관리를 하는 거잖아. 회원 관리 등은 change over time, 시간에 따라 바뀔 수도 있지만 지금 내가 보기에는 change over time이 뒤집힐 거야. 비록 시간에 따라 바뀔 수 있을지라도 뒤집는 거잖아. 뒤집어서 the content of what people posted usually remain intact가 되니까 사람들이 주로 posted, 게시했다고 하죠. 사람들이 주로 게시한 내용물은 remain intact. Remain intact 다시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뒤집어라. 애랑 그래서 반의 표현이 된다. Intact가 뭐야? 온전히 남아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에스엔에스의 디자인 활동 멤버십은 바뀔 수 있어요. 뭐 인스타그램 어플 모양 바뀌고요. 막 약간 색깔 뭐, 어, 뭐냐 밝은 버전, dark 버전, light 버전, dark 버전 이렇게 다 존재를 하지만 사람들이 게시한 거는 온전히 그대로 남아 있다니까요. 다른 말로 하면 not change 하다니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이메일, 비디오, 오디오, text message can be saved. 이메일, 그 다음에 비디오, 뭐 내가 해석할 필요가 없네. 그 다음에 오디오, 문자 메시지는 저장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한다는 건 저장되는 거니까 약간 이쪽 계열을 갖지 않을까? 저장되어질 수 있어요.
When perfect preservation is possible, time has been suspended. 완벽한 보존이 가능할 때 시간은 멈춰져요 라고 하는 거죠. 그럼 다시 말해서 여기서 다시 해드릴게요. 제가 이게 얘가 다시 이걸로 하자. 얘가 얘를 만난다고 했죠. 내가 뒤집으라 했잖아. 역접의 표시니까. 그래서 분홍색의 반대말 얘, 애, 완벽한 저장. 그래서 시간은 suspended, 멈춰있다. 다 똑같은 말이야. 변하지 않아. Not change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지. Whenever you want. 네가 원했을 때마다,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네가 원했을 때마다 you can go back to re-examine those events from the past. 너는 go back to 돌아갈 수가 있어요. 뭐 하기 위해? Re-exam. exam이 검토하다인데요. re가 붙었다. re는 again이잖아. 다시 검토하다. 재검토할 수 있어요. 그러한 사건들이요. From the past. 과거의 그러한 사건들을 다시 검증, 볼 수 있어요. 라고 한다면 그러한 사건들은 일종의 포스트물, 컨텐츠물, 자기가 올려놨던 포스트, 컨텐츠, 뭐 이메일, 텍스트 메시지, 오디오 이런 것들이 다 save 됐으니까 너 다시 볼 수 있어. 언제든지 볼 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는 in other situation, 다른 상황이래요. 이 다른 상황이 한마디로 우리의 접속사 애랑 똑같은 거죠. 뒤집을 거야. 역접으로 돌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역접으로 돌릴 건데 이 삐리리가 slips, slip이 뭐야? slip, 미끄러져 가요. Between our finger, 우리 손가락 사이를 미끄러져 가요. 라고 한다면 우리 사이를 한다면 사실 미끄러져 간다면 일종의 뭐가 되는 거야? 이게 되는 거지. 약간 구, 비유적 표현이자 disappear, 사라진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삐리리가 사라졌어요. Even challenging our reality testing about whether something exists at all, blah blah가 된다는 거죠. 어, 심지어, 심지어 뭐 할 때도 challenging, 이의 제기할 때도 우리의 reality testing, 뭐야? 어, 실제 검증이 된다는 거죠. 실제 검증, 실제 검증. 뭐에 대해서? Whether something exists at all. 무언가가 어떻게 존재했는지, at all, 어떤 식으로도 존재했는지에 관해 whether at all이니까 인지 아닌지가 되는 거잖아. 무언가가 존재를 했는지 아닌지에 관해 실제 검증에 challenge, challenge가 여기서 동사로는 도전하다가 아니라 이의를 제기하다예요. 이의를 제기할 때도 삐리리가 손가락으로 빠져나갑니다. 뭐 할 때? When an email that seemed to remember receiving mysteriously disappear from our inbox. 이메일인데 seem to remember. 뭐 하는 거야? Remember receiving. 뭐 한 것처럼 보여. 우리가 receiving. 뭐 한 거예요?
받았다고, 받았다고, remember, 기억하는 것처럼 보여. 그럼 받았으니까 이메일이 있어야겠지. 이메일이 있는데 mysteriously, 이상하게도 disappear from our inbox. inbox가 수신함이 되죠. 우리의 수신함, 이메일 받는 곳에서부터 disappear, 사라졌을 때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다시요. 글의 흐름이 지금 바뀌었어요. In other situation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앞에 거랑 뒤집어 줄 거예요. 앞에 거 뒤집는 거니까 사라졌대요. 사라졌다고 하니까 앞에 들어갈 대사는 뭐 있는데 이 disappear를 강조를 하고 싶은 거잖아. 이 disappear 하면 어 실제 받아서서 저장된 줄 알았는데 사라졌다니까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건 실제 받았은 걸로 기억을 했는데 사라졌대요. 이 들어갈 게 A가 됩니다. 이 파란색들을 아우르는 이 단어가 사라졌다는 상황을 나눠주면 되는 거겠죠. The slightest accidental tap of the finger. 손가락에 tap이 얘들아 이거잖아. 지금 책상에 손가락을 tap해서 두드리는 거야. 터치. 일종의 우리가 표현한 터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Slightest, 약간의 아주 가벼운 accidental, 우연한 터치, 손가락의 터치가 send, 보내버릴 수 있어요. 보내요. 어떻게 보내요? 숙어 하나만 합시다. Send into nothing. 아무것도 아닌 거. 무로 보내요. 무. 한자 무. 없을 무 해서 영으로 보내요. 제로화 시켜요. Otherwise, 약간 토익에서도 나오고 여러분 뭐 영작도도 잘 쓰시던데요. 그렇지 않았더라면 everlasting document, everlasting이 약간 forever죠. 영, 어, 계속 있었을. everlasting이 영구적으로 계속해서 있었을 문서를 문서를 한번 터치, 일종의 솔직히 말하면 표현하면 어떤 터치를 한 거야? delete를 눌러버린 거지. 삭제를 눌러버렸다면 send into nothing. 버려버렸다니까. 삭제해버릴 수 있어요. 이 삭제가 이 삭제가 다시 말로 disappear, 그러니까 send, 아, 선생님 분홍색이 안 나오지 갑자기. Send into nothing이 disappear, 얘가 slip between our finger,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그럼 다시 한번 들어갑시다. 지금 상황이 situation이 하나가 나오고 어떤 situation에서 other situation으로 나왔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약간의 뒤집는 반의 관계가 됩니다. 어, 첫 번째 어떤 상황이야? 다 저장돼 라고 이야기하고 제가 파란색 하는 거죠. 뭐였지? Remain intact. 제가 순서 틀려서 상관, 이제 제 기억으로 좀 쓰는 거니까 본문 한 번만 보자. Remain intact에 save 돼. 그 다음에 perfect preservation에.
Preservation에 영구 보존이 돼. 근데 어떤 상황이야? 얘는 delete 눌렀다는 거죠. 그냥 disappear 돼, disappear 돼. Send it to nothingness 돼, nothingness 돼. 그러면 뭐가 살아, 뭐가 빠져나가는 거죠? 뭐가 slip between finger가 되죠? 근데 지금 쓰기 싫지만 여러분의 시험 잘 보라고 써드리고 있죠? 뭐가 사라진 거야? 이 앞에 게 사라진 거라니까? 빠져나간 거라니까? 이 앞에 거 단어가 뭐인 것 같아? 라고 하는 게 키포인트였던 거예요. 이게 다 뭐야? 온라인 환경에서 가능해. 그래서 온라인이 vary하다, 다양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맨 앞에서 이렇게 vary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단어 좀 봅시다, 여러분. Scarcity 무슨 뜻이야? 희소성. 아셔야 돼요. 보기 단어 다 안다고 깔아놓은 단어니까요. Creativity 창의성 쓸 필요도 없어. 어, acceleration, 엑셀을 밟다라고 하죠. 가속성이라고 합니다. 속도가 올라가죠. 속도가 올라가는 거. Permanency, permanent, 영원한, 영원성, 영원성, mysteriousness, 신비성이 돼요. 여러분은 뭐를 쓰실 거예요? Perfect에서 나온 permanence가 되는 겁니다. 답이 나오는 건 알 거고요. 영원성, 영속성이라고도 하는데 그냥 저는 제가 쓰는 용어로 썼어요, 여러분. 영원성, 영속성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other situation으로 반대 상황이니까 반대 단어를 넣어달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정리를 해보시고 저는 다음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여러분.